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신차 대비 1,000만원 이상 감가되어서 3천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신형 카니발 추천 차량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2024년 1월 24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총 461대의 신형 카니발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추천 차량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신형 카니발 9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0년 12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4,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제휴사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제휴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3,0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외관 보시면 이제 정확한 색상은 아스트라 블루라는 색상인데 약간의 청록빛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 전면부, 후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 눈에 띄는 휠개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 84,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선이탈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시트 상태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같은 경우에 사용감 많지 않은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운전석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역시 깨끗한 사용감 없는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auto sliding door, 뒷자리 열선 시트, 뒷자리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ASCC 버튼 들어가 있고요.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4,000km 주행하였고요. 제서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은 없지만 트렁크 lid, 단순 판금 작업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은 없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신형 카니발 9인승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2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4,000km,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3,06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측면부, 후면부, 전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고요. 실내 보시면은 하바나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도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보시면 사용감 거의 없는 A급 상태의 시트 유지하고 있고요. 3열 시트도 깨끗한 편입니다. 네, 핸들 보시면 AXCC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 계기판 보시면 54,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다이얼, 기어 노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선 이탈 센서, 네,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9인승이기 때문에 뒷좌석 4열 같은 경우에는 폴딩 되어 있는 상태로 쓸 수 있고요. 좌석이 더 필요하시다 하면은 더 좌석으로 폴딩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walk-in 버튼, auto sliding door 다 들어가 있고요. 네, 후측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눈에 띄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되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4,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제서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아쉽게도 트렁크 lid 또한 리어 패널 단순 교환 두 곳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신형 카니발 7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0년 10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8,000km 역시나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3,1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 해당 차량 약간 밝은 회색, 은색빛과 은색과 비슷한 밝은 회색빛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후면부, 네, 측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계기판 보시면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 68,000km 주행거리 나오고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실내 보시면 하바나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auto sliding door, 차선 이탈 센서 다 들어가 있고요. 해당 차량은 7인승이기 때문에 뒷좌석 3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보다 넉넉한 트렁크 공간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walk-in 버튼, 네, 시트 상태 깨끗한 편이고요. 뒷좌석도 시트 상태 깨끗한 편입니다. 해당 차량 around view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핸들 보시면 ASCC 장착되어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 있기 때문에 역시나 개방감 좋은 차량입니다. 네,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auto sliding door. 네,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네, 한화 보증보험 가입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단순 교환이 있네요. 휀다, 프론트 휀다와 도어, 단순 교환 두 곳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네, 차량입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 차량 신형 카니발 9인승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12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2,000km 역시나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3,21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은 이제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보시면 하바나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2열 시트도 사용감 없는 A급 시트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으며 62,000km 주행거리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해당 차량 9인승이기 때문에 4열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 walk-in 버튼, auto sliding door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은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 around view 시스템 역시나 잘 나오고 있습니다.
휠 보시면은 눈에 띄는 휠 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보시면은 하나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A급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 신형 카니발 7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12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6,000km, 역시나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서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금액 3,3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아스트라 블루 청록빛 색상의 외관 색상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측면부, 전면부, 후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보시면 눈에 띄는 휠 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 보시면 하바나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자식 계기판 장착되어 있고요. 56,000km 주행거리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조수석 너무 깨끗한 편입니다. 운전석도 시트 상태 좋은 편이고요. 뒷자리에서 보시면은 시트 상태 사용감 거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 매트까지 깔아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은 편입니다. 네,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습니다. 네, ASCC. 네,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56,000km 주행하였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A급 차량입니다. 네, 이것으로 신차 대비 1,000만원 이상 감가되어서 3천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신형 카니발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계셔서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많이 추천 차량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